건축 건축 사무소가 예. 캄보디아에 진출해서 사업을 하고 있어요. 어, 이미. 데 도이치 모터스, 도이치 파이낸셜이 진출했죠. 힐림이 진출했죠. 이 그러니까 김건희 관련 기업들이 다 들어가 있다가까이지하는 어, 기업들이죠. 그리고 2022년 윤석열이집권하면서 어, 대외 경제 협력 기금, 예. EDCF라고 하더라고요. 예. 이게 o d a 의 이제 일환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대외 관 예, 개도국에 이제 돈을 저리롭게 예. 싸게 빌려 주는 건데 지금 보니까 우리나라가 빌려 준 돈으로 뭐 다리직 도로 건설하고 이러고 있어요. 네. 근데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이 EDCF 사업에 우리나라 많은 기업이 진출해 있습니다. 근데 그분들께서도 이상하다는 거예요. 도이치 파이낸셜 애들이 돌아다니고 음... 히림까 파이낸셜 왜 여기 와 있지? 그렇죠. 어. 거기서 이제 어떻게 보면 제2금융기관을 인수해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어. 운영을 하고 있는데 여기다가 이제 히림 건축사무소까지 캄보디아에서 사업을 하고 있다라는 건데 윤석열 정권에서 이 대외경제협력 기금이 네배 증액됩니다. 4배. 캄보디아가? 네 배. 캄보디아가 원래 7억 불이었는데 당선 되자마자. 이거를 15억 불로 늘렸다가 지난해 30억 불로 늘립니다. 다주 2천억 정도 되잖아요. 그러니까 두번 뻥튀기가 된 거예요, 두 배씩. 근데 여기에 어 분명히 수상한 점이 많은데 이제 제가 말씀드렸지만 현지 교민들은 도이치 파이낸셜이 진출한 것은 그 진출해서 인수한 금융회사의 실질 주주는 최은순이다. 진출한 게 2023년입니다. 어, 2년 전부터 이런 소문이. 이것은 실 소유주가 최은순 씨래라고 하는 소문도 일부 뭐 예, 그 일부분이 최은순 거다라는 소문이 있다는 거예요. 근데 캄보디아의 그런 여러 가지 대경점 경력 기금이 두 번에 걸쳐서 두 배씩 네. 어 증액된 이후 근데 초반 초반에 저희가 통일교 문제 가좀 있었잖아요. 네. 근데 통일교는 그 메콩강 프로젝트가 좌초됩니다. 좌초. 보니까 메콩강이 우리나라 한강이랑 비슷하더라고요. 그 내륙을 이렇게 관통하는 그거는 통일교와의 사업은 좌초가 되고 우리가 그때 예측했듯이 통일교도 얘들을 그냥 재끼고 네. 우리 직접하자 이렇게 된것 같아요.